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백사십구 일 되는 미국 대사관 지킴이 시민들의 행동입니다. 오늘 뭐 아침부터 시작해서 비상경보가 울리고 야단 났습니다. 북한이 우주 발사체 spy satellite 첩보위성을 발사하겠다 해서 발표하자마자 그냥 신속하게 발사를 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해서 유월 십일일 사이에 발사하겠다 했는데 그냥 막 쏴버렸습니다. 대단합니다. 또 어제는 중국 공산당이 우주선 선저우 또 발사 성공했고 우주인들이 우주정거장에 또 가고 뭐 이렇게 합니다. 지금 시대가 우주시대로 지금 전환이 되는 것 같고, 곧 조만간에 지구상의 이 갈등이 우주로까지 번질 가능성이 상당히 커져가고 있습니다. 지구에서의 갈등도 부족해서 지금 우주까지 지금 갈등을 벌이려고 야단 법석입니다. 북한이 spy satellite 첩보위성을 발사하는 것은 아주 심각하게 위험하다. 왜 위험하는가? 그 우주 발사체 위성 꼭대기에 핵탄두를 탑재했을 때는 공격 대상이 전 세계인을 상대로, 세계 시민을 상대로 전쟁을 하겠다. 세계 시민을 상대로 핵이 탑재된 핵이 한번 터지면은 그냥 한 개 도시나 날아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이런 일을 지금 하겠다고 하니까 전 세계가 긴장이 되어 있습니다. 북한의 이런 일은 절대로 성공할 수도 없고, 북한의 이런 끊임없는 도발은 끝내 북한의 멸망밖에 없습니다. 김정은의 멸망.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해서는 저는 제가 볼 때 더 이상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이라든가 탈핵 뭐 이거 아무 의미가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김정은의 제거, 김정은 정권을 무너뜨리는 길 외에는 동북아의 평화와 세계 평화를 담보할 수 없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여튼 김정은 제거 작업을 위해서 미국이나 한국이나 일본이나 할 것 없이 평화를 원하거든 평화를 깨뜨리는 자를 반드시 제어하고 처단해야 됩니다. 국가 전략 목표가 그런데 설정되어 있을 때 북한이 저런 도발을 안 하고 하는데, 끊임없이 북한의 그 도발, 북한의 정치가 통하니까 문재인 때도 통했습니다. 문재인이가 트럼프를 눈과 귀를 속이고 해갖고 트럼프가 또 그 속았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이 봤을 때는 미국도 속고 한국도 속고 전 세계가 속는 것을 보면서 우리 방식대로 되겠다 해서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국제사회가 분명히 해야 돼요. 네 방식으로 하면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야 돼요. 유엔 제재 결의를 해서 봉쇄를 하려면 제대로 봉쇄를 해갖고 북한 인민들이 먹고 살 게 없어 들고 일어날 수 있게끔 만들든지, 유효한 효과적인 북한 제재를 할 때 북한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할아버지가 물려준 이 정권을 유지를 해야지 인민이 들고 일어나면 안 되잖아요. 북한도 북한 인민들이 계속 죽음의 길을 가고 가고 하다 보면 어느 날 일어납니다. 왜? 탈북자가 저렇게 일어나듯이 김일성으로부터 김정일로부터 그 정신 세뇌를 받아갖고 있는 인민들이 그 어버이 수령님의 땅 도저히 못 살겠다고 탈출하는 그 탈출 열시를 보듯이 북한도 반드시 반 김정은을 위해 뭔가 항거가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모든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가야 된다. 근데 오늘 미사일을 쏘고 했는데 오늘 이 서울에는 광화문에는 민주노총이 대규모 반 윤석열 정부 투쟁에 이제 앞장서고 나옵니다. 오늘 그 민노총도 재수가 더럽게 없어요. 김정은이가 다른 날 위성을 쏴야 되는데 오늘 쐈어요. 오늘 쏴서 이렇게 긴장이 고조되어 있는데 여기서 데모한다 기 놓은 놈은 김정은이하고 같은 편 아니겠습니까? 국민이 불안해하고 있는데 불안을 더 가속시키는 놈들은 김정은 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 민주노총은 김정은 편이다. 왜? 민주노총 안에 간첩들이 많았잖아요. 제가 오늘 아침 뉴스를 보면서 참 더럽게 운 없는 놈들이다. 오늘 김정은이가 우주 발사체 쏴서 그날 이제 데모하려고 지금 돈이고 인력이고 다 해놨는데 재수 없는 놈들이에요. 또 그 다음에 지금 뭐 민주당 놈들이 일본 군함이 들어왔는데 욱일기를 달고 들어왔다고 막 야단이에요. 친일 잔재가 어떻고 막. 그러니까 이제 국민의힘당도 언론들도 막 찾아갖고 아니 무슨 소리 하고 있느냐. 이제 일본 군함이 달고 있는 욱일기는 일본 해상자위대의 깃발이고 그 유사한 깃발을 달고 있는 그런 회사들도 많이 있고 그렇다기야. 그리고 백 년 전에 그런 일을 지금까지 죽일 듯이 하고 있는 저 민주당을 보면은 칠십 년 전에 인민군이 넘어가고 같은 동족을 살상하고 죽이고 국토를 항폐화시킨 이건 책임도 안 물어. 김정은이 보고 너 할배가 했으니까 책임져. 안 해요. 소송도 안 해. 민주당과 좌파들은 그래서 국민의 지탄을 받고 욕을 얻는 겁니다. 똑같은 잣대를 갖고 일본에게 책임을 물을 거면은 어, 북한 김정은에도 책임을 물어서 해야 되는데 북한에는 한마디도 안 해. 그러니 반일 반미몰이가 민주당의 전략이다. 할 게 없으니까. 그런데 문제는 김대중 때도 문재인 때도 일본 군함이 욱일기 타고 다 돌았다는 거 아니에요. 한국에. 문재인이나 이 인간들이 그 언론에 하나도 공개를 안 했어요. 죽일 놈들 아니에요. 그러면 민주당이 하려면 먼저 김대중도 문재인도 일제 잔재다. 그리고 윤석열도 같아 이래준지 그것도 아니잖아요. 자기들 거는 눈 감고 숨겨버리고 윤석열 대통령 한 것만 내가 집중 공개. 그러니까 이제 국민들도 아, 알게 되니까 아, 민주당이 정치 쇼하고 있다. 저거는 정치적 발언이다. 이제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민주당을 도와주는 그 운빨이 한 개도 없어요. 하는 쪽쪽이 자충수. 바둑에서 자충수라는 게 뭐냐 하면은 지가 알을 낳았는데 지가 죽는 수, 이걸 자충수라고 해요. 민주당이 하는 모든 게 자충수. 지금 이제 간호법 국회에서 재논의했는데 폐기돼 버리잖아요. 되는 게 별로 없어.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민주당도 빨리 수순을 밟아가야 된다. 남국이도 빨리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제명 통과를 해야 됩니다. 윤리위에서 제명하면 그게 끝나는 줄 아는데 그것도 아니에요. 윤리위에서 제명 결의해도 또 국회 본회의에서 국회의원 이백 마리가 합의를 해줘야 돼. 윤리위에서는 최소한 아직까지 국회 윤리 만들어 놓고 한 놈도 징계를 안 했죠. 이번에 해야 돼. 이번에 할 것 같아요. 왜 할 것 같냐? 국회 본회의가 있으니까 설마하고 또 던지겠죠. 근데 국회 본회의에서 이번에 김남국 의원 제명을 통과 안 시키면은 저 민주당은 박살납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민주당에서도 야, 이거는 끌어내야 되겠다 하는데 문제는 끌어내는 순간에 또 남국이가 가만 안 있을 것 같아. 내만 코인했냐, 이제 이 새끼 이제 이래 놓을 것 같아. 또 그 다음에 그 코인에 번 돈을 갖고 이재명 대선 자금에 썼다 막 또 불 것 같아. 왜? 남국이 스타일이 그래. 예, 남국이가 설마 나를 징계하겠어? 설마 국회 본회의에서 나를 제명하겠어? 내가 한 일인데. 이래 뭐 민주당도 사면초가입니다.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고 사면초가. 그래서 이게 남국이만의 문제도 아니고 민주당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이게 바로 대한민국 국회의 지금 문제입니다. 국회. 여야 할 것 없이 국회의원들이 썩어 자빠질 대로 자빠져 있습니다. 왜? 너무나 긴 세월 권력을 독점하고 있다 보니까 국회의원 한 인간도 지금 국회에게 너무나 큰 권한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 권한을 국민 눈높이로 낮춰야 됩니다. 국회의원의 좀 모든 특권을 내려야 됩니다. 이래야 되는데 한 인간도 안 하잖아요. 국회 들어가면은 지금 마약 중독자보다 더한 인간들이 돼버리는 거예요. 권력 중독자. 그래서 대한민국 헌법은 어느 날 평화로운 날 반드시 바꿔야 될 때 국회 해산권도 있어요. 국회가 이렇게 난장발 치면은 일정 요건을 갖추었을 때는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국민소환제도, 아니면은 대통령을 국회가 탄핵할 수 있는 권한이 있듯이 대통령에도 국회를 해산할 수 있는 권한을 다시 부여해야 되는 것입니다. 삼권이 분립되어 있다는 것은 견제와 균형입니다. 아, 대통령에도 국회를 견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국회만 모든 권한을 갖고 있는 거, 그러니 국회가 썩어 자빠지는 거 아닙니까? 깡패도 들어가요, 도둑놈 들어가요, 들어가서 도둑질해요. 나쁜 짓이 나쁜 다 합니다, 이게. 그래도 청소할 길이 없다니까 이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헌법은 반드시 한 번은 개정이 돼야 된다. 개정이 될 때 국회 해산 조항도 들어가야 된다. 국회의원들의 많은 권한을 내려놔야 된다. 국회의원들이 국민 위해 특권을 누리고 특권을 누리는 자가 노블레스 오블리주, 그런 정신으로 국가와 국민을 일을 해야 되는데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국회에 있는 새끼들은 노블리스만 있어요. 오블리주는 없어요. 누릴 수 있는 그 화려한 것만 다 권력 행사만 하고 의무를 안 합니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그래서 이런 정치가 이렇게 하니까 썩어가고 나라가 축이 흔들리고 있다. 아, 이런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느 때보다 한미일 삼각 동맹이 지금 절실하고 그 삼각 동맹이 바로 동북아의 안전, 동북아의 평화, 그리고 세계 평화를 기여할 수 있다. 그래서 한미일 삼각동맹은 절실하고, 이 삼각동맹은 가치동맹뿐만 아니고 군사동맹뿐만 아니고 모든 가치를 총괄하는 총괄동맹으로 가야 된다, 이런 말씀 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듭니다. 지금 무역 적자가 연속 십사 개월, 한 이 년여 무역 적자가 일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다행스러운 많은 변화가 일어나는 게 대중국 의존도에서 탈피해서 지금 미국으로 수출이 거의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가고 있고, 좀 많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어요. 특히 이제 고마운 것은 방산에서 오는 많은 이익이 좀 발생하고 있고, 미래 이익까지, 그다음 우주산업이 지금 반도체 산업보다 더 커져가고 있고, 뭐 여러 가지가 호기가 오고 있습니다. 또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 외교를 잘하다 보니까 국제 위상이 상당히 올라갔어요. 한국 경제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국제 금융 시장에서도 한국을 그렇게 아, 위험 국가로 보고 있지 않다. 만약에 문재인이가 지금 이 정치하고 있어요. 이거는 무디스고 이런 데서 막 신용평가 하향을 해서 지금 나라 경제가 개박살이 났을 겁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은 더 개박살이 났습니다. 이재명이가 대통령 됐으면은 뭐 이 초선임이 다 씻고 가고 없어지고 아마 저는 감옥 가 있어요. 막 그 하나만으로도 하늘에 감사하고 있어야 돼요. 이재명이가 대통령 돼서 우리가 한미동맹을 외칠 그런 자유도 없어졌습니다. 이재명이 하는 거 보세요. 깡패 중에 저런 깡패가 없지 않습니까? 정치 깡패를 넘어서 저거는 조폭보다 더 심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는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고, 윤석열 대통령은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이승만 학 공부를 열심히 하시라, 시간 날 때마다 박정희 학 공부를 열심히 하셔갖고 이승만 대통령이 왜 위대했는가, 이승만 대통령이 이룬 업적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는 정치혁명을 했다. 그 정치혁명이 뭐냐? 오천 년 역사에 우리 국민들이 노예 삶을 살았는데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일 날 오십 선거를 해서 모든 국민에게 투표권을 부여해서 백성이 국민되게 만들어줘. 국민은 뭐냐? 주권을 가진 사람. 그걸 만들어준 게 바로 이승만 대통령. 이게 정치혁명입니다. 그리고 이걸 보장하기 위해서 헌법을 만들어서 국민에게 이 국민은 나라의 주인이다. 그 헌법을 만들어 헌법에 그 명시를 시켰어요. 그리고 이 국민을 지키고 국가를 지킬 정부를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만들었어요. 이 모든 게 이승만 대통령의 위대한 정치혁명이었어요. 박정희 대통령은 이승만 대통령이 만들어 놓은 이 집을 그때 가난했어요. 못 먹는 국민이 태반이었어요. 경제혁명을 통해서 오늘 먹는 거 걱정 안 하게 만들었어요. 지금은 생활의 질, 어떻게 우리가 생활을 하루하루를 품위 있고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가. 해외여행을 뭐 이번에 괌에 뭐 그리 많이 갔어. 또 괌을 수천 명이 가갖고 한국 사람 판 아닙니까? 한 삼천 명 갔다는 거 아니에요? 돈을 얼마나 썼겠습니까? 그만큼 한국의 위상이 세계적으로 올라가 있다는 겁니다. 그건 누구 때문에? 박정희의 경제혁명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은 뭘 해야 됩니까? 윤석열 대통령 의식혁명을 해야 돼요. 이승만의 정치혁명과 박정희의 경제혁명, 다음에 윤석열 대통령 의식, 국민의식혁명을 해서 나는 자랑스럽고 위대한 대한민국 국민임을 계속 의식혁명을 통해서 의식 선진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국회 정치인들이 국민의 의식 수준을 따라가지 못한 놈은 국회에 못 가게 만들어서 진짜 지 투 국가 아니면 전 세계 일 위 지 원 국가가 될 수 있는 그런 원대한 꿈을 꾸고 가야 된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아주 아침에 제가 꿈 같은 얘기했는데 꿈은 한 사람의 꿈이면 망상이지만 국민 전체가 꾸면은 대망이 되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가능하리라 보고 있습니다. 어제 종일 토록 또 우리 한각희님이 수고 많이 했고 어제 밤을 또 각희님이 밤을 새웠습니다. 변함없이 또 송화재 와서 저렇게 근무하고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이런 국회 특권을 내려놔야 된다 해갖고 우리 장기표 선생이 주도하는 국회 인간 띠잇기 행사가 오늘 오후 두 시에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국회를 오십시오. 남자들은 곤색이나 검은색 정장에 흰 와이셔츠 입고 이 드레스 코드입니다. 오늘 와 주십사 하는 것이 우리 장기표 선생님의 당부 말씀입니다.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